이번 시리즈에서는 중국인인 제 가족이 집에서 매일 말하는 가장 리얼한 중국어 일상회화를 다룰 겁니다. 중국 원어민 쌤인 제가 남편, 아들, 친구들과 매일 말하는 일상회화를 교재에 그대로 담았기에 다른 동영상이나 교재에서 절대로 찾아보기 드문 가장 실용적인 중국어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 많으면 계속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1과 내용입니다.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하는 대화 내용입니다. 이렇게 정말 실용적이고 바로 쓸 수 있는 중국어를 오늘부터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문 내용 볼게요. 당신 몇 시에 퇴근해? 오늘은 좀 늦을 거야. 저녁은 집에서 먹어? 아니, 회사 근처에서 먹어. 아들은 뭐해? TV 보고 있어. 좀 일찍 자라고 해. 알았어. 당신도 너무 늦지 마. 네, 본문 내용이었고요. 먼저 화면을 정지시키고 중국어로 어떻게 번역할 수 있는지 맞춰보세요. 본문 두 번 먼저 읽어드리고요. 뒤에서 한 구절씩 천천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几点下班？你几点下班？今天会晚些。今天会晚些。晚上在家吃吗？晚上在家吃吗？不，在公司附近吃。儿子在干什么？不，在公司附近吃。儿子在干什么？他在看电视。他在看电视。让他早点睡吧。让他早点睡吧。好的，你也别太晚了。好的，你也别太晚了。 본문 내용 한 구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인을 중국어로 妻子, 妻子, 남편은 丈夫,丈夫. 다시 한번 妻子,丈夫,妻子,丈夫. 네, 妻子가 你几点下班?你几点下班? 이라고 묻습니다. 여기에서 你는 당신, 几는 몇, 点, 시, 下班 퇴근하다. 당신 몇 시에 퇴근해? 你几点下班? 이라고 합니다. 丈夫가 今天会晚些라고 합니다. 今天는요, 오늘, 会는요, 할 것이다. 晚는 늦다, 些는 조금, 좀 늦을 거야. 会晚些.
会晚些. 네, 여기에서 조동사 会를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술 등을 배워서 할 줄 안다로 해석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운전할 줄 안다. 운전하다는요, 开车, 开车이고요. 운전할 줄 안다는요, 我会开车, 我会开车라고 합니다. 다음 두 번째 의미, 할 것이다의 뜻으로 추측이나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비가 올 것이다. 비가 오다는요, 下雨,下雨. 오늘 비가 올 것이다. 今天会下雨.今天会下雨. 다시 한번 나는 운전할 줄 안다. 我会开车.我会开车. 오늘 비가 올 것이다. 今天会下雨.今天会下雨. 문장 해석하기 전에 먼저 在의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에, 두 번째, 에서, 세 번째, 에 있다, 마지막으로 진행을 나타내는 부사 하고 있다로 사용 가능합니다. 본문 볼게요. 晚上, 저녁, 在家, 집에서, 여기에서 在는 에서, 家는요, 집, 집에서 在家입니다. 어디에서 라고 할 때 먼저 在를 써주시고 뒤에 장소를 씁니다. 순서 기억하세요. 吃는요, 먹다, 吗는요, 의문을 나타냅니다. 晚上在家吃吗? 저녁은 집에서 먹어? 저녁은 집에서 먹어? 로 해석이 됩니다. 다음 문장, 不, 아니, 在公司附近吃. 在는요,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에서입니다. 公司附近, 회사 근처, 公司附近,吃, 먹다, 회사 근처에서 먹다. 在公司附近吃입니다. 다음 문장. 儿子在干什么?儿子는 아들. 여기에서 在는요, 진행을 나타내는 부사 고 있다, 무엇을 하고 있다로 해석됩니다. 干什么는 무엇을 하다. 儿子在干什么는요, 아들은 무엇을 하고 있어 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晚上在家吃吗？不，在公司附近吃。儿子在干什么？ 다음 문장 볼게요. 他在看电视. 그는 TV를 보고 있다. 他는요, 그, 在는요, 하고 있다, 고 있다. 看, 보다, 电视, TV. 그는 TV를 보고 있다. 他在看电视입니다. 다음 문장. 让他早点睡吧.
그에게 좀 빨리 자라고 해 입니다. 让은요, 누구에게 무엇을 하게 하다의 의미로 쓰입니다. 他는요, 그이고요. 早, 이르다, 点 조금, 睡, 자다, 吧는요, 추측이나 의문, 그리고 권유, 동의 등을 나타내는 의기조사입니다. 让他早点睡吧. 그에게 좀 빨리 자라고 해라 입니다. 다음 문장, 好的, 좋아요, 좋아요를 好的라고 합니다. 你也别太晚了. 당신도 너무 늦지 마 인데요. 볼게요. 你는 당신, 也는요, 도, 别는요, 하지 마라, 지 마라 이고요. 太, 了를 덩어리로 기억해 두세요. 너무 하다, 너무 하다, 너무 하다, 어떻다. 晚는요, 늦다, 너무 늦다를 太晚了, 太晚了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好的，你也别太晚了. 좋아요. 당신도 너무 늦지 말아요. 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他在看电视。让他早点睡吧。让他早点睡吧。好的，你也别太晚了。好的，你也别太晚了。 본문 내용 한번 해석해 드렸으니까 이번에는 화면을 정지시키고요. 중국어로 번역해 보세요. 중국어 발음 따라해 보세요. 당신 몇 시에 퇴근해? 你几点下班？你几点下班？你几点下班？ 좀 빨리. 你几点下班？你几点下班？你几点下班？ 네, 다음 문장. 오늘은 좀 늦을 것 같아. 今天会晚些。今天会晚些。今天会晚些。 좀 빨리. 今天会晚些。今天会晚些。今天会晚些。 다음 문장. 저녁은 집에서 먹어. 晚上在家吃吗？晚上在家吃吗？晚上在家吃吗？ 좀 빨리. 晚上在家吃吗？晚上在家吃吗？晚上在家吃吗？ 다음 문장. 아니, 회사 근처에서 먹어. 아들은 뭐해? 不，在公司附近吃。儿子在干什么？不，在公司附近吃。儿子在干什么？
不在公司附近吃。儿子在干什么？ 좀 빨리. 不在公司附近吃。儿子在干什么？不在公司附近吃。儿子在干什么？ 다음 문장. 그는 TV를 보고 있어. 他在看电视。他在看电视。他在看电视. 좀 빨리. 他在看电视。他在看电视。他在看电视. 다음 문장. 그에게 좀 빨리 자라고 해. 让他早点睡吧。让他早点睡吧。让他早点睡吧. 좀 빨리. 让他早点睡吧。让他早点睡吧。让他早点睡吧. 마지막. 좋아요. 당신도 너무 늦지 마세요. 好的，你也别太晚了。好的，你也别太晚了。好的，你也别太晚了。 좀 빨리. 好的，你也别太晚了。好的，你也别太晚了。好的，你也别太晚了。 오늘 배운 내용으로 다음 문장 중국어로 번역해 보세요. 방금 드린 세 문장 번역 잘 하셨나요? 답안 공개해 드릴게요. 부인은 회사 근처에서 밥을 먹는다. 부인, 妻子, 회사 근처에서 在公司附近 밥을 먹는다. 吃饭.妻子在公司附近吃饭. 네, 맞추셨나요? 2번. 남편은 오늘 좀 늦을 것이다. 남편, 丈夫. 오늘 今天 을 것이다, 할 것이다, 会. 晚 늦다, 些 좀. 丈夫今天会晚些. 3번. 부인은 TV를 보고 있다. 부인, 妻子, TV를 보고 있다. 在看电视，在看电视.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다음 영상 계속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再见.